안녕하세요, 지애입니다. 오늘은 패스파인더를 이용해서 도식화의 배색을 넣는 거를 배워볼게요. 일단 패스파인더가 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윈도우에서 여기서 패스파인더가 있어요. 클릭을 한 다음에 자주 쓰는 거 두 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자주 쓰는 거는 요거 합치기하고 나누기인데, 합치기는 도형을 클릭을 하면 도형이 이렇게 합쳐지는 거고요. 나누기는 나누기 도형 클릭을 하면 나눠지는 건데, 근데 나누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가지고 ungroup 시켜야 돼요. 이렇게 해서 나눠지죠. 그러면 오늘은 나누기를 이용해서 적용을 시켜볼게요. 또 나누기는 아까처럼 이렇게 면으로도 되는데 선만 있을 때도 가능한 상태예요. 패스파인더 나누기 클릭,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ungroup 누르면 이렇게 도형이 나눠졌죠? 이때 배색으로 다른 컬러를 칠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 도식화에서도 적용을 시켜볼게요. 이제 이렇게 도식화가 있는 상태에서 나눌 선이 필요하죠. 여기 보면 지금 요런 부분을 나눌 거예요. 이 선을 컨트롤 C, 컨트롤 F를 해서 앞으로 한 개를 더 복사를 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직조 선택 툴 가서 떨어져 있는 선들을 연결을 시킬게요. 컨트롤 J를 누르고 연결을 시킨 다음에 이제 패스파인더에서 나누기를 하면 도형 위에 선으로 이렇게 나누기를 하잖아요. 근데 선이 항상 도형보다 이렇게 좀 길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누기가 적용이 되니까 여기에서도 선을 좀 길게 빼줄게요. 펜 툴 가서 클릭한 다음에 선을 좀 길게 뺄게요. 엔터 누르시고 그 다음에 클릭, 클릭, 엔터.
그리고 선이 이렇게 좀 길게 빠졌죠? 이제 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선도 그려볼게요. 밑에는 이 부분을 나눠볼 거예요. 일직선 툴 들어가셔가지고 Shift를 누르고 쭉 그릴게요. 그런 다음에 선하고 여기 있는 면하고 같이 클릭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도형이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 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패스파인더 들어가서 나누기를 클릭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그룹 풀기. 그러면 도형이 맨 앞으로 올라왔죠? 다시 도형을 맨 뒤로 보내줄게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도형 맨 뒤로 보내기 누른 다음에 그러면 소매도 다시 맨 뒤로 보내야 돼요. 소매도 다시 Shift 누르시고 이렇게 같이 클릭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맨 뒤로 보내기 누를게요. 네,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컬러를 이런 식으로 칠을 해주면 되는데 컬러도 칠을 해줄게요. Alt를 누르면 바로 컬러를 바꿀 수가 있어요. 스포이드에서. 여기 부분도 Alt를 누르고 바꿔볼게요. Alt 누르고 클릭하고 Alt 누르고 옆에 있는 것도 클릭을 할게요. 그 다음에 옆에도 마찬가지로 패스파인더로 나눠서 도형을 쪼개볼게요. 여기 선도 한 개가 더 있어야겠죠? 컨트롤 C, 컨트롤 F를 한 다음에 선을 한 개를 더 복사를 시킬게요. 그 다음에 선을 길게 빼줄게요. 그러고 나서 도형하고 같이 Shift를 눌러서 잡아준 다음에 패스파인더 들어가서 나누기를 클릭을 할게요. 마우스 오른쪽 그룹 풀기까지 눌러주시고요. 도형은 맨 뒤로 보내고 다시 소매 도형이 올라왔죠? 소매 도형도 맨 뒤로 보낼게요. 컬러도 바꿔주고요. Alt 눌러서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컬러는 클릭으로 바꿀게요. 네, 이제 이렇게 되면 오늘은 패스파인더를 이용해서 배색을 넣는 법을 배워봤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정보들로 만나볼게요. 안녕.